할렐루야. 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찬송 부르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 갖습니다. 오백삼십구 장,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소망과 늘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을 나누는 것처럼 참 중요한 것도 없죠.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어떤 사람을 알아가는 것, 지식적으로 뭐 알아가는 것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과 마음으로 만나고 대할 때인 줄 믿습니다. 논리적으로 그 사람에 대한 정보는 알 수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함께 나눈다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이 마음으로 대하는 그 모든 것이 영적으로 민감한 크리스천들에게는 그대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이 보면은 늘 화가 나 있고 누군가를 비난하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것은 이성적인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마음의 문제더라고요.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사람들을 대하는 것도 달라지고 사람을 바라보는 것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지식적인 문제에 또 법적인 문제에 따지고 드는 것은 깊이 들어가 보면 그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인식할 때가 있습니다. 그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도 뜨거울 때도 있고 차가울 때도 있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를 보면은 성령의 역사를 보면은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불의 혀처럼 임했다고 그러지만 성령 행전으로 되어지는 복음의 역사를 보면 마음으로 이루어졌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정말 이 마음이 뜨겁지 않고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마음이 살아 생동하지 않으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굳어진 마음, 딱딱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신앙적으로도 각 사람이 믿음 안에 세워진다는 것은 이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머리에 수많은 지식을 쌓아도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마음이 동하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교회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남녀도 마찬가지잖아요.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 만났는데 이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마음에 사랑의 마음이 일렁이기 시작할 때 관계가 달라지고 보는 눈이 달라지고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게 대했지만 나중에는 쑥스러워하고 부끄러워하고 그런 마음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잠언 사 장 한번 찾아볼까요? 잠언 말씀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지혜서에 있어서 시편 다음에 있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우리의 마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깊은 기도를 하고 싶다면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십시오. 정말 예배에 성공하고 싶다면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십시오. 우리가 다른 것들에 막 신경 쓰고 분주하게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그것보다도 온 마음을 집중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마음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죠. 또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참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분별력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신앙생활할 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어떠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분별력이 없다면 우리는 옳고 그른 것, 선과 악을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할 수 있는 것이 분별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새벽에 기도하며 시작했지만 분별력이 없어서 먼저 해야 할 것과 나중에 해야 할 것을 구분하지 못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교회에서 가장 먼저 예배하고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앞에 나온 일이 중요한데 그것은 뒤로 하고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사람 만나는 일에 가장 우선적으로 둔다면 신앙은 반드시 시험에 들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만나러 온다면 은혜 받는 것이지만 사람들과 만나러 온다면 어느 순간 반드시 시험 드는 일이 있어요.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 새벽에 늘 기도하면서 간구해야 할 것 중에 하나는 영적인 분별력을 갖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좋은 것이 있어요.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 있어요. 야, 정말 좋아 보인다. 아름다워 보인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다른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중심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처럼 입어야 할 것은 영적인 분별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이 시간 영적인 분별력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이런 명철과 같은 거룩한 분별력을 주셔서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내가 먼저 해야 될 건, 나중에 해야 될 것, 내가 꼭 만나야 될 사람, 아닐 사람, 여러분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충성하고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하나님 원하신 대로 귀한 하루를 살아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인간적인 지식만을 쌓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마음을 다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 심령 가운데 오셔서 주님, 우리의 생명이 주님 앞에서 더 살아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무엇보다도 하루하루를 시작하고 끝낼 때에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성원교회 이곳에 세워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더 비전 있는 교회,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